양손으로.
Thanks to support from British forces, the German plan failed.
영국군의 도움에 힘입어
The front line moved back to the north, and with the arrival of winter, froze.
독일의 작전은 실패했다. 전선은 북쪽으로 크게 물러났고 겨울이 찾아오자 그대로 얼어붙었다.
Soldiers holed up amid vast labyrinthine trenches and tunnels that would become the indelible image of the Great War.
병사들은 복잡하게 얽힌 참호와 땅굴의 미궁에 파들어갔고 이는 곧 일 차 대전을 상징하는 심상이 되고 만다.
Karl's regiment retreated to the outskirts of Neuve-Chapelle, the same camp where Emile was being held prisoner.
카를의 연대는 에밀이 포로로 잡혀있던 느브샤펠 주둔지의 외곽에서 퇴각하게 된다. 그래도 에밀은 안 죽고 치료도 되고 요리사로 일하고 있나봐요. 근데 아 다리에 족쇄도 있고 거의 뭐 노예나 다름없죠. 이거 뭐지? 면도기를 갖다 달라는 건가? 아, 안주, 안주 갖다 달라고? 이런 나쁜 놈 같으니라고. 아, 물, 물을 또 달라고? 왜 이렇게 시키는 게 많아? 자, 지나갑니다. 어, 딸내미 사진이죠? 어, 저걸 잡았더니 지금, 어, 사위! 사위! 나 좀 구해주게. 자기 부인, 부인부터 찾죠? 사랑하는 아빠, 분위기가 험악해지고 있어요. 독일군은 이제 생미히엘 주민들을 폭격을 막을 인간방패로 쓰고 있어요. 독일군이 아빠에게 잘 대해줬으면 하네요. 부상도 나으셔야 할 텐데. 아빠 손자가 뽀뽀를 보내요. 애사진도 함께 동봉할게요. 사랑을 담아 보냅니다. 답장 빨리 해주세요. 아, 이때는 그래도 포로가 편지도 받고 편지도 쓸 수 있고 그랬나요? 너무 미화한 거 아닌가? 소세지 갖고 오라고 아주 난리죠? 탭. 역사적 사실 육백만 명의 포로. 와, 포로가 육백만 명. 참 대단하네. 편지. 편지는 뭐 군대는 편지를 기다리게 되는 그런 곳이라. 느브샤펠 전투 천구백십오 년 삼월 십일 대영제국은 독일군에게 포탄을 말 그대로 빗발치듯이 쏟아부었다. 영국이 그렇게 포탄을 많이 쐈대죠. 이동 탄박 사격이라는 전술이 처음 선보인 것으로 이는 전투에 가담하고 있는 야포 전부가 같은 위치를 포격하면서 공격과 동시에 전선 일부에 걸쳐 약간씩 전진하는 기술이었다. 보병 역시 안전거리를 유지하면서 포격과 맞춰 진군했고 독일군의 전선은 밀릴 수밖에 없었다.
그날에만 오백삼십, 오백삼십 개의 포대가 와, 이십일만 육천 발의 포탄을 쏘아보냈고, 그날에만 삼월 십일에만 이는 거의 이 분당 한 방, 한 방꼴로 쏘아댔다는 것을 의미한다. 가루발 소천병. 진흙. 하, 참호 안의 진흙은 정말 발의 무좀과 발이 썩겠죠? 저 안에 있으면. 양말도 다 젖고 신발도 다 젖고. 폭발물. 아무 반응이 없네요. 아, 그럼 소시지 달라고 아주 그냥. 어, 불이 꺼졌죠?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지? 아, 물을, 물을 넣고 이거 땡기면, 어, 물이 사라졌어. 아, 빨리 소시지 달라고 난리네, 얜. 빨리 해줘야겠다. 아, 불이 안 꺼지죠? 물이 끓기 시작했죠? 어, 이걸 땡기면, 아, 소시지가 나왔죠? 끝났나? 요리가 끝났나? 자, 소채로 가져갑니다. 어, 좋아한다 그러니까 아예 소채로 가져갑니다. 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뭐야? 개죠? 개가 날 살렸네. 역시 개하고는 친해져야 돼요. 여긴 뭐 없나? 막혔네. 오! 야, 국자가, 국자가 엄청 세죠? 얘는, 아, 살려주자. 사위는 어디 갔나? 아, 비행선 타고 도망갔다고? 자, 왠지 이쪽은 막혔고. 폭탄 저기 있다고? 어.
아, 개, 개가 이렇게 물어오죠. 개가 물어, 개가 물어와서 뺐고, 어, 잘했어. 아, 배도, 아, 손잡이. 손잡이 꽂고 당겼죠? 개가 좋아합니다. 아, 개 엄청 똑똑해. 쟤는 폭탄 위에 앉았어. 오! 깜짝이야. 일단 포탄을 여기다 올려놓고, 오, 오, 굴러내려간다. 어우, 야, 이게 타이밍이 딱 맞게 돼 있네. 어, 나, 나 탈래, 나. 탔다, 탔다. 자, 일단 내려가고요. 개구멍으로, <laughs> 개구멍으로 내려와 있죠? 개가. 여기 뭐 있나? 뭐 있는 것 같진 않은데. 어, 저쪽에, 저쪽에 전투가 벌어지고 있어요. 저 배경에서. 누가 또 죽었고. 어, 땅, 땅 파르죠? 우와, 뭐 국자가 거의 뭐 삽이나 다름없죠, 이거. 조금 막혔고. 오! 아, 이게 폭탄이구나. 해골바가지도 있고. 자, 일단 내려가고. 엄청 잘 팝니다. 갈고리 같은 것도 하나 얻었고요. 아, 걔는 알아서 잘 쫓아오네. 일단 이거 내리고. 걔는 왜 저기 서 있지? 일단 더 가봅니다. 뭐, 땅을 팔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 개가 파네. Left Alt 일 번 일 번. 개뼈다귀를 얻었죠? 아, 저 폭탄. 음, 뼈다귀 가지고 이거 맞추라고? <laughs> 걔는 뼈다귀를 놓지를 않는데. 자, 올라갑니다. 새로운 아이템, 십자가. 하트가 박힌 십자가. 뼈다귀 또 뺐고. 아, 불쌍해.
어, 야, 뼈다귀가, 걔가 엄청 좋아하죠. 자기 뼈다귀 뺏겼는데. 비현실적입니다. 땅굴 파고, 땅굴 파고, 위로 올라가서, 이거 뭐 아이템 같은, 아이템 같은데? 걔가 언제나 한 발 빨리 와 있어. 이제 비가 오는데? 비 와서 안 가나? 뭐 소세지야? 소세지 먹으러 가고 있죠? 걔가. 걸렸어요. 소세지 먹으러 가다가. 어우, 손 아파. 저쪽에서 뭐 하고 있는 거지? 저, 오! 차가 내려오죠? 이거 어떻게 하지?